2.9%에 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밀크예요. 오늘은 모두의 알바 제작자 단지님. 평화로움 방송할 때 댓글에 이름 대충 넘어가거나 편집가 아니거나 하지 말기.
안 전 총장의 불출마로 누가 이득을 볼 것 같냐는 질문에 황교안 권한대행과 문재인 전 대표가 이득을 볼 것이라는 예상이 비슷하게 많았습니다.
자, 평화로움이 아니군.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희정 지사라는 답변이 14.9%, 그 뒤를 유승민 의원, 안철수 전 대표가 이었습니다.
댓글로 리뷰 한 줄 부탁드려요. 혹시 지금 밤이라면 푹 자고 출발해주세요.
황 권한대행은 안 전 총장의 지지층을 다수 흡수하리라는 예상을, 문 전 대표의 경우 강력한 경쟁자가 사라진 점이 고려된 결과로 보이고요.
용이 아니에요. 순간 용으로 봤네요. 밤낮 바꾸기 허용. 치트 맵 이탈 금지.
KBS 뉴스 강용입니다.
이번 조사에서 특히 눈에 띄는 대목은 안희정 충남지사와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의 가파른 지지율 상승입니다.
오류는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파란 글씨는 속마음, 흰 글씨는 말이라네요.
한 달 전 조사와 비교했을 때 지지율이 각각 3배 이상 뛰었는데 그 지지율은 김기현 기자가.
엄마 다녀올게요. 그래, 몸 조심하고. 나는 알바를 매일 한다. 그것도 매일.
안희정 충남지사의 지지율은 14.2%, 한 달 전 지지율 4.6%에 비해 3배 이상 뛰었습니다.
힛. 원래 부유한 집안이었는데 아빠 회사가 부도가 났다.
전국적으로 고른 상승세를 보이는 가운데 10.2%에 머물던 수도권 지지율이 25.7%로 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매일 매일 아빠 폰에 빚쟁이 전화가 열 통씩 오고 우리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여있다.
20대 이하를 제외한 모든 세대에서 두 자릿수 지지율을 기록했습니다.
엄청나게 빚쟁이를 피하다 엄청난 시골에 오게 되고 학교도 자퇴하면서 알바만 하게 되었다.
국민의당 지지자 가운데 안철수 전 대표에 이어 두 번째로 지지를 많이 받았고 안희정 전 지지자로부터는 오차범위 내에서 유승민 의원과 1위 경쟁을 벌였습니다.
아빠는 돈을 벌어오겠다며 해외로 나갔지만 솔직히
아는 또 다양한 이런 걸 통해서 조금 더 혹은 좀 더 보수적 유권자 층을 안정감을 보였다.
빚쟁이를 피해 우리를 버리고 가버렸다.
같은 기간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의 지지율도 3.4%에서 11.2%로 3배 이상 급등했습니다.
아무튼 빨리 빚을 갚고 다른 애들처럼 평범하게 살고 싶다. 일단 마을로 가야 되니 버스를 타러 가자.
세대별로는 60대 이상에서 25.6%의 높은 지지를 받았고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 지역에서 20.4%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여기 버스 점프에 엄청난 시골에서 마을로.
한 달 전 60대 이상 지지율 7.4%, 대구 경북 지역 지지율 4.7%에 비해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Oh my God, strange.
황 대행은 특히 새누리당 지지자로부터 60%에 육박하는 지지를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후.
안 전 총장의 지지층 중에서 보수 성향층이 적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황교안 대행으로 상당 부분 옮겨간 것으로.
안희정 지사에게는 당내 경선에서 문재인 전 대표를 넘어설 수 있느냐가, 황교안 권한대행에게는 출마를 결행할 것인지가 변수로 남아있습니다.
아하, 뭐냐 이거.
KBS 뉴스 김재영입니다.
나 뭐니?
이번 조사에선 또 3자 구도든 양자 구도든 문재인 전 민주당 대표가 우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응답자 4명 중 1명이 지지율을 밝히기에는 유보층이고 아예 조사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도 많아서 대선 판도에 이들이 변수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계속해서
아우, 짜증나.
이거를 깨고 오겠습니다.
이번 여론조사에서 4명 중 동안 유무선 전화 면접 방식으로 조사했습니다.
으아, 언덕 싫은데.
응답률은 15.3%에 표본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2%포인트입니다.
어머나, 뭐니 너. 유후.
조사 결과는 KBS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홍진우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번 조사 결과를 정치부 박희석 기자와 함께 좀 더 면밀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에?
자, 박 기자, 이번 조사 결과를 보게 되면 문재인 전 대표의 독주 체제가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오, 안 보여, 이거. 오. 후아, 진짜 죽는 줄. 드디어 도착이다.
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불출마로 현재 상황에서 문 전 대표를 재당선할 강력한 주자는 눈에 띄지 않는 상황입니다.
빨리 가자. 드디어 마을 도착. 오늘은 동쪽 마을 먼저 가야겠다.
보수 진영에서는 황교안 대행, 민주당 내에선 안희정 지사의 추격세가 거세지만 황 대행은 출마 여부가 불투명하고 또 안 지사는 당내 입지가 약해 당선 통과가 쉽지 않습니다.
동행금지. 아, 그러고 보니 아침도 안 먹고 왔네. 알바 마치고 편의점에서 먹어야지. 응?
대연정을 화두로 안 지사가 지지세 넓히기에 나선 상황인데요.
저기 왜 이리 시끄럽지?
앞으로 당내 경선 승리를 위해 문 전 대표가 더 격한 기싸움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확 왕따 당하고 있잖아. 도와줄까? 예, 국먹일로.
네, 진보수 진영은 황 권한대행의 선호도가 높은데 후보 적합도에서는 바른정당의 유승민 의원이 앞서고 있더라고요.
아니요, 그런 거 없음. 야, 너는 뭐 하는 거야? 이제는 죽이자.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자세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얘기가 다릅니다.
이야, 이야, 이야,
유 의원은 민주당 지지층에서 황 대행보다 10배 가까운 선택을 받았지만 실제 보수층에서는 황 대행에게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야, 이야, 이야.
민주당 지지자들의 이른바 역선택으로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작은 보상이야.
자, 제3지대 후보로는 안철수 전 민주당 대표 꼽혔던데 그럼 이번 대선에서 진보, 보수 또 제3지대 이렇게 다자 후보 대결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100원짜리 30개 3,000원이네.
네, 안철수 전 대표가 완주 의지를 밝히고 있기 때문에 다자 대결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얼떨결에 도와주고 3,000원을 받았네.
만약 새누리당과 바른정당이 단일화를 하지 않거나 단일 후보가 나오더라도 안 전 대표와 단일화를 못하면 다자 대결이 불가피합니다.
이걸로 아침이나 먹어야겠다. See you. 가진 돈에 맞춰 마음껏 골라주세요.
이 경우 이번 여론조사 결과만 놓고 본다면 2007년 대선 때 이명박 후보의 압승처럼 민주당 후보의 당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고마워. 구매 후 뒤쪽으로 나가주세요. 깔때기에 돈을 넣어주세요. 뭐지,
선거가 불과 석 달 앞에 치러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앞으로 남은 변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헌재의 탄핵 결정이라는 가장 큰 변수가 남아 있습니다. 인용이 된다면 보수층이, 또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기각이 된다면 진보 진영이 결집해 판세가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회개 풀 한 개 700원 썼고,
또 여권 주자로 급부상하고 있는 황 권한대행의 실제 출마 여부도 지켜봐야 합니다.
크리퍼구이,
여러 비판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흩어진 보수층을 결집할 수 있는 카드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크리퍼구이, 크리퍼구이하고, 어머,
대선 전 개헌, 대연정 등도 지켜봐야 하고 북한 핵실험과 사드 배치와 같은 동북아 정세 등 외적 요인도 무시 못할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소한 우유고, 감자튀김? 감자튀김도 먹어야지.
네, 박 기자 수고했습니다.
감자튀김. 빵도 먹어야겠다. 다 해서 얼마지? 700원, 700원, 500원, 700원.
조류 인플루엔자 AI 사태가 아직도 계속 중인데 이번엔 11개월 만에 구제역이 또 발생해 가축 방역에
700원, 700원, 500원, 700원. 저 계산을 펑 못해가지고. 잠시만요.
들어가는 길목이 전면 차단됐고 인근 도로에선 방역이 이 농장의 한우 40여 마리 중 6마리가 구제역 의심 증세를 보여 정밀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네, 2600원. 4개 남기고 다 줘야겠네. 오케이, 2600원. 가자. 감자 핵맛 애플 크리퍼머리.
구제역 확진 판정을 받은 충북 보은의 젖소 농장으로부터 이곳까지의 거리는 120km.
짭짭짭짭짭. 얼마만이야, 맛있다.
다른 지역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판단에 따라 구제역 위기 단계를 경계로 격상했습니다.
아참, 이럴 때가 아닌데. 알바 늦었다. 빨리 가자. 알바 1.
오늘 저녁 6시부터 내일 밤 12시까지 30시간 동안 전국의 소와 돼지는 물론 축산 관계자와 차량에 대해 일시 이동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청소하기. 여기가 개발 중인 마을이구나. 일단 임시 동사무소 먼저 가봐야겠다.
구제역으로 전국에 이동 중지 명령이 내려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라네요. 쉼터. 임시 동사무소. 저기 청소하러 왔는데요. 아, 어서와요, 학생.
정부는 한우와 젖소 330만 마리 전체에 대해 백신도 추가 접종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마을이 아직 개발 중이라 지저분해요. 상자에 있는 걸로 우리 마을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아, 그리고 잔디는 자연보호를 위해 부수지 말아주세요.
한편 이번에 충북 보은에서 확진된 바이러스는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국내에서 유행했던 구제역 바이러스와는 다른 유형인 것으로 확인돼 방역당국이 유입 경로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건물 챙겨 넣어주세요. 헛, <clears throat>
KBS 뉴스 박석구입니다.
구제역이 발생한 충북 보은의 젖소 농장에서는 백신 접종을 했음에도 항체 생성률이 20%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거미줄.
백신을 맞았는데도 5마리 가운데 4마리는 효과가 없었다는 건데요.
어차. 아휴.
축산 농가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함영구 기자입니다.
어차.
구제역이 발생한 농장, 사육 중이던 젖소 195마리를 모두 매몰했습니다. 문제는 항체 형성률. 방역 당국이 21마리를 표본 검사한 결과 항체가 발견된 것은 불과 4마리로 20%가 채 되지 않습니다.
쉼터는 제거합시다.
평균적인 소의 항체 형성률이 90% 이상인 점을 감안하면 턱없이 낮은 수치입니다.
못 읽어가지고. 여기 사람이 살 수 있는 건가?
방역 당국은 백신 접종 과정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뭘 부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이.
관리한 다음에 접종할 때는 흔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정확히 해야 되는데 요런 게 좀 미흡하지 않았나.
문은 닫고.
하지만 농장주는 규정을 지켰다며 접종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고
으액, 더 더럽다.
일일이 비행기 주사기 뽑아서 주는 걸 갖다가 우리는 놨을 뿐이지 그냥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백신 접종하는 대로만 놓은 것 뿐이지.
해당 농장은 방역과 사육 환경이 우수해 HACCP 인증까지 받은 곳. 주변 농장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거의 철저한데 그 집은 받으면 신경 엄청 걸려서 불안하고.
AI에 이은 구제역 발생과 함께 백신의 항체 형성률에 대한 논란까지
벌써 30 에, 벌써 30, 헐, 40 다 돼가네.
최순실 게이트 관련 뉴스입니다. 한때 최순실 씨의 최측근이었던 고영태 씨가 재판에 증인으로
어? 여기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최 씨 측과 고 씨는 더 블루케이가 누구 회사인지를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그래도 알바를 해야 되니 내 인생이.
지난해 12월 초부터 모습을 감춰온 고영태 씨가 오늘 재판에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아니요. 벌써 밤이 됐구먼.
얼굴을 마주한 최순실 씨는 줄곧 고 씨를 외면한 채 서류를 보며 변호인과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시간 아침.
두 사람은 최 씨 변호인이 고 씨 신문을 시작하면서 서로 상대방이 더블루K의 실질적 운영자라고 공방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와, 힘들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여기는 더 더러워.
최 씨 측은 회사 업무를 고 씨가 일일이 보고받은 것을 보면 고 씨가 실질적 운영자라고 말했습니다.
거미줄에 걸리겠네, 걸리겠어.
고 씨는 최 씨 지시로 보고를 받고 그 내용을 최 씨에게 보고했다며 더블루K는 최 씨 회사라고 말했습니다. 친구와 후배를 K스포츠 재단에 넣어 최 씨로부터 이익을 챙기려 한 것 아니냐는 최 씨 측 질문에 고 씨는 최 씨 지시대로 일을 잘 하지 못해 친구들이 도와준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검찰 신문에서 고 씨는 최 씨가 청와대에 자주 오갔고 청와대 직원들을 개인 비서처럼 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어휴, 몸이 더러워졌네. 아, 다음 알바가 목욕탕 알바니까 그때 씻어야겠다.
또 최 씨가 대통령을 위해서 일한다라고 말해 서로 가까운 사이로 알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오늘 법원의 직원들을 통해 고 씨에게 탄핵 심판 증인 출석 요구서를
때밀기. 오늘은 몸이 작은 손님이걸. 자, 여기서 그만하고 2편에서 봅시다.
고 씨는 요구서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게 오래 걸리네.
고영태입니다.
점프맵 때문에 그런가?
박근혜 대통령이 정부의 공적개발.
<laughs> 그럼 안녕.